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월광의 탑을 공략할 건데 230층 공략을 할 거고요. 이제 지금 버프를 받고 있죠. 버프와 함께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이게 230층이 제가 본캐를 한번 도전했을 때 그 버프 없이 체력을 다 못 뺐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서 지금 환인이 워낙 좀 세거든요. 그래서 환인부터 한번 해보고 나서 볼게요. 지금 환인 같은 경우에는 얘가 fireball이고요. Fireball. 얘는 그냥 반각 용도로 쓰고, 그 다음에 얘가 볼트인데 얘도 반각 용도예요. 지금 환인 자체가 컬렉션이 좋지 않아 가지고 표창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쓰는 표창은 다 9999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없기 때문에 이거 사야 되거든요. 아마 다 사야 될 것 같은데, 안 사도 됐었네. 월광의 탑이 34개 될 거예요. 230층에. 그래서 이거 사고, 그 다음에 저는 살 수 있나? 이동 속도만 살게요. 이동 속도만. 보스 추가 피해는 뭐 별로 그렇게 의미가 없고, 이게 빨리 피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사서 지금 먹을 건 다 먹었죠? 전투력이 현재 이렇게 되고, 마공이 현재 3조 1218억이죠. 마공. 치명타 확률 166, 치명타는 640, 64,000 뭐 이 정도 되고, 속성은 6100. 이게 그냥 그 도깨비를 받아가지고 그렇고, 적응력은 780. 근데 적응력은 이미 없다고 쿄가 그랬다고 했는데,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죠. 쿄 말을 믿을 수가 없어요. 쿄는 그렇게 말을 했다고 했어요. 적응력은 뭐 세상상 없다고. 그 몽창님께서 이렇게 쿄랑 얘기할 일이 있어가지고 얘기했다고 하니까 뭐 믿어주긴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 한번 버프를 빨아 삐리뽕 하고, 버프를 먹고. 근데 그 보스 데미지 올려주는 저 부적은 뭐 그렇게 막 내가 이게 지금까지 게임 해보면서 막 그렇게 모르겠어요. 잠깐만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뭐 90% 아니 90%로 올려놓고, <clears throat> 한번 가봅시다. 이속만 빨라도 때리는 타이밍이 좀 생겨서 지금 보시면 보스 피 다는 속도 보이죠? 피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이거 장판 잘 봐요, 장판. 그 보스 뒤에 숨지 마시고 장판, 이거. 좀 말하면서 죽었죠? 저거 잘 봐야, 저걸 잘 봐야 돼요. 저게 생각보다 잘 안, 뭐 빠르거든요, 장판이. 아, 또 죽었네. 아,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그래서 계속 이동하면서 그 이속이 느리면 그만큼 못 때려요. 맞으면 한 방이니까 또 조심해야 되고. 이러면 좀 이동하면서 이거 장판. 이게 장판이 피하기가 힘들어요. 어? 또 맞았네? 씨, 마지막 기회예요. 이거는 더 힘들고. 피가 너무 많아. 뭐 일반 잡몹들은 뭐 필요 없고. 이거를 우리 어스님이 깨셨는데, 와, 대단해요. 자, 컨트롤이 어마어마하신 거예요. 어스님이 컨트롤, 어스님만 깨셨어요, 지금 230층을. 이거 화면 전체 공격하면 내가 맞고 죽을라나 모르겠어요. 이거 어떻게 깼지? 피 다른 거 보이죠? 반피, 이제 반피 뺐어요. 자, 한 방인데. 다행히 화면 전체 공격 맞고는 죽진 않네요. 이제 반피 뺐어요.
<clears throat> 초반에 어렵게 두 번 죽고, 그러니까 알면서도 죽었죠, 내가. 내가 피하라고 해놓고 내가 못 피했잖아요. 멍청하게. 아, 역시 환인이 막 이게 타격수가 좋아가지고 탑은 금방 부시네. 잘 피해야 돼요. 피가 엄청 많이 찼어, 또, 이씨. 이거 어떻게 깼지? 어? 이거 어떻게 깨셨죠? 피가 너무 많아요, 얘가. 얘가 뭐 회복 불가 뭐 이런 게 필요한가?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죠? 하여튼 뭐 깨든 못 깨든 간에 영상을 업로드 할 거예요. 왜냐면 이제 이 정도로 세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. 시간이 없어요. 11초 남았어. 못 깼죠? 피를 너무 늦게 빼가지고 석상이라고 하나? 그 탑이잖아, 탑. 탑이 나와야 되거든요. 탑이 나와야 시간을 버는데 제가 피를 너무 늦게 빼가지고 탑이 안 나왔어요. 날려 먹었죠? 열쇠만 날려 먹었죠? 아무튼 난이도가 꽤 있어요. 난이도가 꽤 필요한 적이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갖고 무리해서 너무 도전하지 마시고요.